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힐링 친구의 헤라.
클로입니다.
네, 오늘은 에니어그램 얼마나 실용적일까요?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제가 헤라님한테 여쭤봤어요. 에니어그램이 없으면 어떻게 살 것 같아요?
못 살 것 같습니다.
왜죠?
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괴로울 때가 많죠. 네, 우리 인생에서 즐거울 때도 많지만 괴로울 때도 굉장히 많아요. 그 괴로움은 사실은 외부에서 올 때도 많지만 외부는 한 번 화살을 쏜다면 내 마음속에서는 화살 100개가 나를 다시 다시 쏘죠. 그럴 때 그 100개의 화살을 에니어그램이 없었더라면 다 맞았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한 번의 화살은 피할 방법이 없지요. 그렇지만 더 이상은 저한테 100개의 화살을 다시 쏘는 일은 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에니어그램이 저는 굉장히 실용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자신에 대한 자책이나 비난을 하는 것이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많이 개선됐다는 말씀이신가요?
네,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 일이 잘못되거나 그렇게 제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흐르지 않게 되면 다 제 노력 부족이라고 생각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아, 내가 뭘 잘못했지? 어디서부터 내가 잘못해서 일이 꼬였을까? 이런 것으로 굉장히 많은 자책과 후회의 시간을 보냈어요.
네.
그런데 지금은 에니어그램을 알고 나서는 아, 그것은 나의 성격일 뿐 일은 어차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 거야. 네, 과거의 나를 비난하거나 자책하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그래도 괜찮아.
<laughs>
그냥 이 정도. 네, 이 정도의 마음까지 되는데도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지만 그 정도도 몰랐더라면 지금까지 한 10,000개의 화살 정도가 <laughs> 저의 마음속에 확 다 꽂혀있지 않을까.
<laughs>
네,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제가 에니어그램을 좀 실용적으로 쓰는 부분은 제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좀 이해할 때예요.
네.
그러니까 어떤 워크숍을 가거나 이런 성격에 대한 심리학 책을 읽거나 이렇게 해도 저와 아예 다른 동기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이해하기가 어려웠는데 동기가 다름을 분명하게 밝혀둔 에니어그램을 봤을 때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데 좀 되게 많이 도움이 됐죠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에니어그램에 대한 거 실용적이라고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누가 저한테 너는 왜 맨날 무슨 내면 공부 이런 거 해? 그럼 완전 실용적이야 이렇게 말해요. 근데 그 이유는 제가 사람이니까. 제가 저를 이해하지 않고 혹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는 거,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을 때 그 사람 상대방을 좀 이해하는 거, 상대방이 뭐가 중요한지 제가 좀 알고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. 그래서 그걸 알므로써 좀 저의 방식만이 아니라 조금 더 다양한 방식에 대해서 제가 더 익숙해져 가고 관계를 맺을 때도 이해를 하게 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그래서 실용적이에요.
네. 우리의 마음의 괴로움은 하루에도 시시때때로 일어납니다. 네. 그럴 때 내 마음을 보아줄 수 있는 힘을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좀 기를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 에니어그램 과연 실용적인가? 한번 스스로 배운 다음에 답을 내보시겠어요?
<laughs> 네.
<laughs>
학원 홍보처럼 돼서. <laughs> 그러면 여기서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